2학년 보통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죠. 예, 어저께 이해가 안 갔더라도 용기를 가지고 다시 나가보도록 해요. 오늘은 등비수열의 극한 페이지 21페이지고요. 학습 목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키워볼까요? 예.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아요. 등비수열의 극한값을 구할 수 있다. 오늘 목표에다가 예를 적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오랜만에 본 글귀가 보이네요. 바로 등비수열입니다. 등비수열이라는 것은 뭐냐면 똑같은 숫자를 곱해서 다음 숫자가 나오는 걸 말해요. 여기 얘가 적어져 있는 것처럼 첫 번째 숫자가 3인데 똑같은 숫자인 2를 곱하면 6, 또 2를 곱하면 12, 또 2를 곱하면 24, 48 이렇게 쭉 나가겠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수열을 우린 등비수열이라고 해요. 똑같은 숫자가 더해지는 것은 무슨 수열? 등차 수열. 네, 우리는 등비수열의 극한을 배울 건데 극한값은 쭉 가다 보면 무엇이 나오냐 그게 궁금하다 그런 거예요. 얘는 이 수열을 가다 보면 끝까지 가면 한없이 가면 무한대까지 커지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여러 가지 케이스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열기로 한번 넘어가 봅니다. 생각열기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얘가 이름 누구라 그랬죠? 네, 1점. 얘 이름은 환타예요. 환타. 환타가 지금 어딜 가냐면 정수장에 갔어요. 정수장. 정수장에 가서 뭘 했냐면 여기 아저씨한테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보냐면 물이 깨끗하게 나오려면 여과 장치를 여러 번 거치는데 유해물질이 1kg가 들어갔어요. 이 유해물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개똥입니다. 예, 개똥을 1kg나 되는 양을 이 물에 풀었어요. 와, 끔찍하죠. 이것을 우리 수돗물로 나온대요. 그러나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여과하면 됩니다. 여과할 때 한 번 통과할 때마다 10분의 1이 된대요. 개똥이 1kg의 개똥이 한 번 투과하면은 10분의 1인 100g이 됩니다. 얘는 100g이니까 한 번 통과하면 10분의 1을 곱해서 100g, 두 번 통과하면 또 10분의 1이 되니까 10g, 예, 세 번 통과하면 또 10분의 1이 되니까 1g이 남아요. 1g 아주 작은 양이죠. 예, 한 10번 통과하면 개똥 냄새도 안 나고 아주 깨끗해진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개똥 1kg, 개똥이 10분의 1, 또 개똥이 10분의 1, 점점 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남는 양이 줄어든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오늘 등비수열의 수렴과 발산, 이걸 세 글자로 뭐라고 해요? 극한값. 극한값을 알아보는 두 가지 경우죠. 여기서는 우리가 이 아래에 좀 어렵게 나와 있어요. 지금 1번이 있고요. 그 다음 한 장 넘겨보겠습니다. 22페이지 위쪽에 여기 보면 책을 보면 2번이 있고요. 3번이 있고요. 4번이 있는데 너무너무 어렵죠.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이 내용을 보고 설명을 해 줄게요. 이 내용을 먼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비수열의 수렴과 발산은 몇 가지 종류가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예, 싸가지가 있죠. 아, 죄송합니다. 방송 용어는 안 되는데, 예, 등비수열 RN의 수렴과 발산을 우리가 지금 공부해 보려고 해요. 그런데 어떤 경우냐면 바로 선생님 먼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보죠. 만약에 제일 먼저 어떤 경우가 있냐면 2의 n제곱이라는 게 있어요. 수열일까요? 아닐까요? 수열이죠. 왜냐면 얘는 어떤 수열이냐면 한번 봐봐요. n이 1일 때 뭐가 될까요? n에다 1을 집어넣으면 2의 1제곱, 즉 2가 됩니다. n이 2일 때는 2의 제곱 뭐가 될까요? 4가 됩니다. n이 3일 때는 빨리 가자. 8이 되죠. 4일 때는요. 4를 집어넣으니까 2의 4제곱은 16입니다. 점점점 가겠죠. 그럼 얘는 등비수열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왜 맞냐면 첫 번째 숫자에다가 뭘 곱했냐면 2를 곱해서 4가 나왔고 또 2를 곱해서 8이 나왔고 또 2를 곱해서 16이 나오는 거야. 등비수열은 맞습니다. 그런데 가다 보면 한없이 계속 가면 무엇이 될까요? 무지무지무지하게 큰 수가 되죠. 무한대가 되는 거야. 따라서 봐봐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극한값을 물어보는 거야. 극한값이 뭐니? 그렇게 하는 거죠. 뭐니? 뭘 집어넣었어요? 여기 있는 2n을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2n을 집어넣어 보니까 뭐가 된다고요? 무한대. 한없이 커지잖아요. 두 배씩 커지니까. 이런 것처럼 한번 봐보죠. 첫 번째 경우입니다.
R의 n제곱에서 n 아래에 있는 r이라는 숫자가 1보다 클 때는, 다시 말하면 2나 3이나 4, 1.5도 되고요. 1보다 크면 극한값은 무엇이 된다? 무한대가 된다. 따라서 이 상태를 발산이라고 한다. 이게 1번이에요. 2번 설명에 들어갑니다. 돌리고 2번 설명은 어떤 거냐면요. n이 1이에요. 다시 말하면 수열이 있는데 얘는 1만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째 n이 1을 집어넣어도 1이고요. 두 번째 수열도 1이고요. 세 번째 항도 1이고요. 계속 가도 뭐가 될까요? 계속 가봤자 1이 되겠죠. 다시 말하면 n이 들어있지 않은 이런 숫자는 limit를 취해봤자 1은 변하지 않는다. 따라서 한없이 항이 커져도 1이다. 극한값은 1이다. 숫자로 나왔으니까 얘를 수렴이라고 표현해요. 숫자로 나오면 수렴, 숫자로 안 나오면 발산 이렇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 봐봐요. 맞죠? n이 1일 때. 오유, 선생님이 지금 여기 하나 빼먹었네요. 여기 n이 들어가요. n이 1이어도 1, 2어도 1, 여기 n이 n제곱에 들어가겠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 또 돌려볼까요? 이렇게. <clears throat> 세 번째는 r의 n제곱인데 얘가 숫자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요. 이 사이에 들어가면 0이 된대요. 0이 된대. 예를 들어보면 만약에 2분의 1에 n제곱이라는 수열이 있었어요. an 수열. 보이죠? 이런 수열의 limit, 극한을 한번 알아볼게요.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2분의 1의 n제곱이잖아? 따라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여기에 있는 지수에 있는 n은 아래로 분배 법칙처럼 내려줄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2의 n제곱, 1의 n제곱. 아까 본 것처럼 1의 n제곱은 항상 1이에요. 분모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어떻게 될까? n이 무한대로 가면 2의 무한대 승이에요. 무한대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2의 10제곱만 해도 1024거든요. 근데 무한대를 여기 넣었다고 봐봐. 그러면 엄청나게 큰 수가 되죠. 따라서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보면 돼요. 숫자가 아니니까 집어넣을 수는 없지만 편의상 집어넣습니다. 따라서 무한대분의 1이 됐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피자 한 판을 무수히 많은 사람이 나눠 먹어요. 이게 나누기 표시, 얘를 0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R자리에 봐보자. 이 R자리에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수가 들어가면 바로 0으로 간다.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뭐가 되냐? 진동한대요. 왜 그러냐면요. 얘도 한번 보면 왜 그러냐면 봐보자. 만약에 R의 n제곱에 R이 마이너스 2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limit를 취했어요. 어디로 갈 것 같아요? 얘를 다시 쉽게 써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 곱하기 2잖아요. 이렇게. 따라서 이 n은 분배 법칙처럼 내려올 수 있다. 따라서 마이너스 1의 n제곱 그 다음에 2의 n제곱 얘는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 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짝수일 때는 플러스가 돼요. 따라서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왔다 갔다 이렇게 해요. 점점 커지겠죠. 다시 쓰면 처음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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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커지면서 왔다 갔다 진동해요. 따라서 발산하는데 진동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래에 있는 보기라든가 문제 1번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래요. 10분이 넘었으므로 오늘 여기까지 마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